자, 드디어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저희가 타고 갈 두바이를 경유해서 바르셀로나로 가게 될 제 항공기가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시각 11시 인천공항입니다. 자, 저기서 달려오는, 네, 화장실 갔다 오는 나의 신부가 보이네요. 네, 손을 흔들고 있죠. 네, 너무 예쁩니다. 우리는 12월 3일 토요일날 결혼을 하였고 오늘 드디어 신혼여행 떠납니다. 네. 자, 신혼여행 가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그대 어디 가나요?
신혼여행 가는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 어, 지금 저의 기분은 저기 비행기.
한마디 해주시죠. 네. 네. Hello.
자, 우리 지금은 저희는
그렇게 작은 목소리로 하면 안 들립니다. <laughs> 더 큰 목소리로. 더 큰 목소리로.
네.
여기는 인천국제공항입니다. 네. 지금 저희는 토요일날 결혼을 해서 지금 오늘 12월 6일 지금 밤 11시 50분 비행기로 지금 두바이를 경유해서 바르셀로나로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네, 신혼여행.
기분이 어떠신가요?
저의 기분으로 말할 것 같으면 저기 뒤에 있는 비행기 보이시나요?
저 비행기가 저희가 타고 갈 비행기입니다.
비행기가, 네, 저 비행기가 엄청 지금 엄청 큽니다.
네. 네.
저 비행기의 크기만큼이나 저의 오빠와 함께하는 허니문 여행이 너무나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네. 저도 아주 기대가 되고요. 너무 오랜만에 해외 나가는 그런 설레는 기분입니다.
그리고 오빠와, 아니 이제는 제 신랑이죠. <laughs> 제 남편과 인천국제공항도 처음 오고 비행기도 같이 타고, 네, 모든 것들이 나의 남편과 처음 하는 거라 너무 행복해요.
네. 새로 만든 여권에 도장을 처음 찍힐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대가 너무 돼요.
지금 저희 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하나도 안 들릴 수도 있습니다. 네.
뒤에 방송이 더 크게 들릴 것 같아요.
곧 탑승이 시작된다고 하오니, 자, 이제 17시간에 걸친 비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우리의 여행은 지금부터 Let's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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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좋았어. 좋아. 사랑해.
나도.